제로에너지 건축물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제로에너지 건축물이란 한 건물 내 소비하는 에너지와 생산하는 에너지의 합산이 0이 되는 건축물을 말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일정 면적 이상의 건물은 의무적으로 제로에너지 건축물 인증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2022년부터 새롭게 제로에너지 건축물 인증 항목에 포함된 에너지 생산 방법이 있습니다. 기존의 태양광, 풍력, 지열 등과 함께 수열에너지가 추가된 것입니다. 수열에너지는 물의 열에너지를 이용해 냉난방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물은 비열이 높아 여름에는 대기보다 온도가 낮고 겨울에는 대기보다 따뜻합니다. 온도를 높이는 데 드는 열에너지가 많기 때문에 공기보다 잘 데워지지도 잘 식지도 않는 것이지요. 수열에너지는 물의 이러한 특성을 이용합니다. 물이 지닌 열을 열교환기를 통해 받은 후 히트펌프를 거쳐 건물로 전달해 냉난방에 사용하는 것이죠. 수열에너지는 물을 이용하는 만큼 주변의 해수나 담수, 하천수 등 물만 있다면 자연에서 무한히 얻을 수 있습니다. 다른 재생에너지보다 날씨의 영향을 덜 받는다는 장점도 있죠. 실제로 수열에너지를 사용해 냉난방을 하는 건물은 기존 건물 대비 30에서 50%가량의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수열에너지를 사용하는 대표적인 건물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건물, 롯데월드타워인데요. 롯데월드타워는 한강물을 사용한 수열에너지로 전체 냉난방의 10%가량을 충당하고 있습니다. 롯데월드타워의 수열에너지 생산량은 시간당 3000RT라고 하는데요. 1RT는 0도의 물 1톤을 얼음으로 만드는 데 필요한 열량입니다. 이렇게 많은 양의 에너지를 수열에너지를 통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 수열에너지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특히 2019년 국내 온실가스 생산량 중 21%가 건물에서 발생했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더욱 그 중요성이 부각되는 것 같습니다. 이에 우리 정부는 2020년 6월에 2040년까지 표준석탄발전소 2기를 대체할 수준의 수열에너지 생산 목표를 골자로 하는 수열에너지 활성화 방안을 발표하며 수열에너지 육성에 나섰습니다. 2022년 4월에는 수열에너지 본격 도입을 위해 삼성서울병원, NC소프트, 창원 신방초등학교 등 전국 9곳의 건축물을 수열에너지를 인용한 제로에너지 건축물 시범사업 대상으로 선정했으며 2023년부터 착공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우리나라는 큰 하천이 많고 물 인프라가 뛰어나기 때문에 수열에너지에 있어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국가 차원의 수열에너지를 위한 노력이 계속되고 있는 만큼 수열에너지 기술이 발전하여 건물 냉난방에 적극적으로 활용된다면 제로에너지 건축물, 더 나아가 탄소 감축에 크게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요?